안녕하십니까. 복음보청기 대명점 임우영 수석입니다. 오늘부터 새로운 목소리가 함께 하게 됐습니다. 저희 센터의 이PD님이 질문을 도와주실 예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PD입니다. 앞으로 임수석님과 함께 유익하고 알기 쉬운 영상 만들어 가겠습니다. 잘 부탁드려요.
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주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
수석님, 보청기를 착용하면 인지 기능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던데 정말 그런가요?
네, 단순히 소리를 듣는 것 이상으로 뇌 건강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.
난청이 있으면 인지 기능도 같이 떨어질 수 있다고 하던데 왜 그런 건가요?
청력이 떨어지면 뇌에 전달되는 자극이 줄어들면서 청각 중추의 활동이 둔화됩니다. 이로 인해 기억력, 집중력 같은 인지 영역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
그럼 보청기를 착용하면 그런 부분이 개선되는 건가요?
그렇습니다. 보청기를 통해 소리를 다시 듣게 되면 뇌가 자극을 받아 활발히 작동하게 되죠. 실제로 보청기를 착용하는 그룹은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더 느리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또한 사회적 소통이 회복되면서 삶의 질이 전반적으로 좋아집니다.
보청기만 착용하면 되는 건가요? 따로 신경 써야 할 점은 없을까요?
보청기만 있다고 끝나는 건 아닙니다. 청각 손실의 정도, 환경, 뇌의 반응 속도까지 모두 고려해서 피팅을 정확하게 해야 돼요. 복음보청기 대명점에서는 청력검사부터 피팅, 청능훈련까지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.
단순히 소리를 듣는 걸 넘어서 뇌 건강까지 챙기는 일이군요.
맞습니다. 보청기는 단순한 증폭기가 아니라 뇌를 자극하는 중요한 재활 도구입니다. 청력이 걱정되신다면 빠르게 상담받고 본인에게 맞는 방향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